로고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함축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병원의 방향이나 또 내가 원하는 진료의 항목이나 이런 부분들을 간접적으로 다 포함을 해야 돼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헬로우닥터의 이송철입니다. 어, 오늘 처음 보는 분이 계실 텐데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헬로우닥터에서 디자인을 맡고 있는 양서영이라고 하고요.
네.
저는 병의원 유튜브 편집이랑 병원에 필요한 홍보물 제작 등 전반적인 디자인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최근에는 브랜딩 쪽에 더 중점을 두어서 저희 회사에서 하는 마케팅 세미나에서 짧게 강의도 하고 로고 제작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로고 제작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일을 하면서 느꼈을 때 원장님들께서 이 병원 로고 제작에 신경을 얼마나 쓰는 것 같은지 한번 설명을 한번 해주실 수 있으신가요?
음.
네.
사실 신경을 많이 쓰시면 물론 좋겠지만 그 개원 준비를 하시다 보면 워낙 바쁘시니까 우선순위에서 조금 밀리기는 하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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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래서 로고의 중요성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이렇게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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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만약에 대표님이 지금 소개팅을 나왔다고 가정하면 여자분의 어떤 걸 제일 먼저 보실 거예요?
네. 아무래도 이제 제일 먼저 이제 시각적인 게 중요하니까 이제 외적인 부분을 제일 먼저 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네.
그렇죠. 이제 딱 보자마자 첫인상이 결정되기까지 삼 초가 걸린다고 하잖아요.
네. 네. 네.
이제 그래서 보여지는 거랑 거기서 느껴지는 첫인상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음. 네네네.
그런 의미에서 이제 병원 로고도 마찬가지로 우리 병원의 이제 가치를 한눈에 보여줄 수 있고 환자들이 봤을 때 저 병원은 이런 병원인가 보다 이렇게 첫인상을 결정짓는 아주 중요한 시각적인 요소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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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우리가 처음 볼 때 접하는 게 외모듯이 어, 로고를 환자들이 제일 먼저 첫 인상을 주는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말씀 주신 것 같고요.
네.
그러면 로고 디자인을 할 때 단순히 예쁜 로고가 좋은 건가요? 라고 좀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 네.
물론 이쁘면 당연히 좋겠죠? 근데 이제 이쁘고 잘생긴 게 다가 아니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외적인 게 너무 좋은데 내면까지 알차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래서 이제 로고를 만들 때는 이쁘고 트렌디한 것도 중요한데 내가 이 로고를 만들 때 어떤 생각이랑 가치를 담아서 만들었는지가 담겨 있어야 돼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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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사람도 본인의 취향이나 이제 개성을 패션이나 메이크업을 통해서 요즘에는 나라는 사람을 되게 드러내잖아요.
음. 네. 네, 네.
그것처럼 이제 환자들이 인식했을 때 우리 병원이 어때 보였으면 좋겠다 이런 이미지를 보여줘야 됩니다.
음. 네. 그래서 이제 말씀하신 거는 외적인 것도 중요하지만 대화를 하면서 이제 내적인 거를 또 알게 되잖아요.
네.
근데 이 로고에 대한 가치도 사람으로 비유하자면 외모도 중요하지만 이 갖고 있는 함축적인 의미나 이거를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이미지를 같이 포함을 해야 된다는 그런 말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로고를 제작할 때 프로세스에 대해서 한번 좀 말씀을 좀 부탁을 드릴게요. 실무자로서.
우선 저희한테 로고를 제작하시겠다고 하면 제가 사전 질문지를 먼저 보내드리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우리 병원의 가치를 알기 위해서 병원 이름의 뜻이라든지 주 진료 과목이라던가 환자의 타겟층 이런 걸 제가 대략적으로 조사를 먼저 하고요.
음. 네. 음. 음. 네.
그 다음에 원장님의 취향도 어느 정도는 반영을 해드려야 하니까 예시 이미지를 보여드리고 그중에 어떤 느낌을 선호하시는지 대략적으로 파악을 합니다.
음. 네. 음. 네.
그리고 작업을 해서 일 차 시안을 보내드리는데요.
네.
우선은 컨셉만 확정짓는 단계이기 때문에 방향성이 다 다른 세 가지 시안을 보내드리고 이제 운이 좋게 일 차 시안에서 방향이 확정이 되면 그 셋 중에 하나를 골라서 디벨롭해서 최종적인 로고가 나오게 됩니다.
음. 음. 네. 그러면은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아까 말씀하셨듯이 원장님이 갖고 계시는 철학이 중요하거든요. 근데 로고를 하는데 무슨 철학이 필요해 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로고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함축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병원의 방향이나 또 내가 원하는 진료의 항목이나 이런 부분들을 간접적으로 다 포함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게 되게 단순해 보이지만 좀 어려운 부분인 것 같긴 해요. 또 지금 말씀하신 거 말고 고려하는 부분 말씀을 주시면 로고 제작할 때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디자인적으로 얘기를 드리면 병원은 아무래도 이제 연령대가 많은 환자분들이 주 타겟층일 때가 있잖아요.
네. 음. 네.
그러면 외부에서 봤을 때는 잘 보이는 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예쁘고 이런 걸 조금 포기를 하시고 그런 상황에 따라서 알맞게 이제 가독성이 좋은 고딕체를 추천을 드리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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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피부과나 성형외과 같은 경우에는 연령층이 좀 어리기도 하고 고급진 느낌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럴 때는 이제 명조체를 사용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폰트를 고를 때도 그런 상황에 알맞게 고려를 해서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또 이렇게 로고만 전달드리면 실제 사용되는 모습이 감이 잘 안 오실 수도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명찰이나 명함, 로비 데스크나 간판에 로고가 실제로 사용되면 어떤 느낌인지 감을 잡으실 수 있게 어, mockup 이미지도 같이 전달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맞아요. 저는 이게 참 좋더라고요. 왜냐하면 그냥 이미지만 보면은 잘 모르긴 하는데 인테리어적인 요소를 고려했을 때도 이렇게 간판 같은 것도 시안도 이렇게 가상으로 만들어 주시고 목업으로 또 명찰 이미지도 실제로 봤을 때 이미지를 만들어서 주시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고객들이 보시기에도 훨씬 더 만족을 하고, 아, 이 상황에서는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 라고 다시 한번 좀 확인할 수 있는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희도 이제 최근에 이제 병원들이랑 그 협업을 하면서 로고도 많이 만들고 있는데, 이 로고를 만들면서 느끼는 부분들은 제가 예전에 생각했던 것보다는 훨씬 더 중요하고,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원장님들께서도 아유 병원 로고 그런 게 어딨어, 그냥 단순하고 대충 로고나 뭐 이런 부분들만 그냥 넣으면 되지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아무래도 이제 이 로고가 표현하는 게 거의 우리 병원의 브랜딩에 대한 기본이기도 하고 앞으로 우리가 나아갈 방향에 대해서도 다 포함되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로고를 저도 만들 때 생각을 하다 보면 우리 사업에 대해서 더 진지하게 생각하게 되고, 오히려 이 로고를 통해서 내가 사업 계획도 세우고 방향도 세울 수 있는 그런 또 좋은 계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전문가가 해야 됩니다. 뭐 원장님들께서 하실 수도 있겠지만 아무래도 디자이너가 직접 이런 철학이나 경험을 통해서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저희 헬로우닥터 미디어사업부에서도 지금 신규 개원하는 병원들도 함께 로고도 만들어 드리고 있고, 또 브랜딩 컨설팅이라든지 마케팅 컨설팅이라는 부분도 지금 활발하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의뢰를 주시면 우리 서영주님이 아주 잘 만들어 주실 거니까요. 수정도 가능하고 또 자유롭게 또 의견 나누면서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저희는 열려 있기 때문에 로고 잘 만들어 주실 거죠?
네. <laughs>
네, 그래서 필요하신 부분들은 저희 헬로우닥터한테 문의 주시면 저희가 자세한 절차나 설문지나 이런 부분을 통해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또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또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첫 촬영인데 <laughs> 네, 고생 많았고, 또 다음에도 또, 또 우리 서영주님과 함께 또 마케팅에 대한 얘기나 이런 부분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